야, 간만에 어, 이런 눈을 봅니다. 야, 참 눈 오면은 어, 교통이라든지 이동은 참, 아, 교통이라든지 이동은 그렇지만 이 아름다움 이거 어떡할 거야? 어? 이 아름다움 어떡할 거야? 아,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어? 눈이 눈인지. 야, 이 아름다움 어떡할 거야? 이 예, 예쁨 어떡할 거야? 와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야, 이건 적설량이 그래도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는 되지 않을려나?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는 되지 않으려나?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으니 이렇게 되는구나. 눈을 안 맞았다. 눈을 맞았다. 이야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야, 이 예쁨. 이 예쁨 어떡할 거야. 아, 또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. 어, 좋은 것도 지칠 수 있으니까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. 야, 진짜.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온다. 감탄이 절로 나와. 아, 끝.